오늘 해볼 게임은 Mansion of the Dead. 게임 페이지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설탐정 김요원은 이십 년간 아홉 명이 사라진 숲속 별장의 미스터리를 파헤친다. 최근 실종된 린씨의 흔적을 쫓으며 경찰도 풀지 못한 진실에 다가가게 된다. 바로 해보도록 하죠. 에? 뭐야? 바로 여기서 시작이야? <laughs> 아하, 오, 좋은데? <laughs> 왜? 나는 김형사, 사설탐정이다. 최근 절박한 의뢰인이 나를 찾아왔다. 그의 모험을 좋아하는 친척인 린씨가 숲속 깊은 곳에 있는 버려진 저택에서 사라졌고 경찰은 아무런 단서를 찾지 못했다. 이 악명 높은 저택에서 이십 년 넘게 실종 사건이 아홉 건이나 발생했다. 실종된 사람들은 모두 다시는 돌아오지 못했다. 지역 주민들은 저주받은 저택이라고 수군거리며 두려워하여 가까이 가는 것을 꺼린다. 많은 동료 탐정들이 이 고액 보수를 마다했지만 나는 다르다. 나는 용감하고 전문적인 김형사다. 나는 어둠을 직시하고 그 벽 안에 숨겨진 진실을 밝혀낼 것이다. 그러나 저택에 몰래 들어갔을 때 누군가 뒤에서 나를 쳤고 나는 의식을 잃었다. 깨어났을 때 나는 비밀의 방에 갇혀 있었다. 이제 탈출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
Where am I? This place. It's unlike anything I've ever seen. But I can't stay. I have to find a way out.
음, 그야 이 저택에 처음 오니까 처음 보는 장소겠지? <laughs> 먼저 열쇠를 찾아야 한다. 어? 밸브가 있네? 아하, 딱 봐도 여기다 끼는 거구만. 꾹 누르고 있어야 되네? 어? 오. 종이. 어? 마리의 생일? 이제 기억할 때입니다. 메리의 생일 시월 이십사일? 네? 권총 창략이요? 뭐야? 어. 뭐야? I kill you. 날 죽일 거래. 아!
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놀래킨다 이거지? 열쇠 삼이니까 삼 번 열, 그 삼 번 문 열쇠인 것 같은데? 어, 이거다. 오케이. 어, 와우. 이거 좀 기니까 이걸 캡처해서 챗지피티한테 짧게 요약해달라고 하면 되겠지? 시월 이십사일, 오늘은 메리의 생일. 벌써 그녀가 사라진 지 육 개월이 지났지만 아직도 아무 소식이 없다. 경찰은 무능했고 나는 분노와 죄책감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모든 게 내가 더 잘했더라면 달라졌을 거란 생각이 날 놓아주지 않는다. 그녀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고 희망도 점점 사라져간다. 나는 매일 그녀를 떠올린다. 그녀가 웃던 얼굴, 나를 바라보던 눈빛. 돌아올 수 있을까? 아니, 내가 뭘 바꿔도 그녀는 돌아오지 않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포기할 수 없다. 그 만약이 나를 붙들고 있다. 그리고 그 후회가 나를 삼킨다. 오호. 어, 돋보기? 오, 테이프다. 여기다가 테이프 이거잖아. 뭐야, 왜 테이프 삽입이 안 돼? 왜 이래? 아, 전원을 켜야 되는 거였어. 그리고 실행. The key the basement. 지하실에 열쇠가 있대. 패스워드 이공이오일공. 으! 잠깐만, 이공이오일공이면은 다이얼식 그거 아니야? 다이얼식 그 금고가 난 본 적이 없는데? 아, 잠깐만. 설마 시월 이십사일? 아하! 생일이었어. 아, 왜 내가 이걸 몰랐지? 오, 숨겨진 방? 응. 아, 진짜 씨. 뭐야, 이거 뱀. 이거 뱀 어떡해? 잡아야 돼? 아야! 오, 잡았어.
사 번 열쇠. 내 주술은 성공했다. 나는 불가능을 이루어내어 나 자신과 온 가족을 되살렸다. 그러나 성공했음에도 나는 여전히 실패자다. 사랑하는 딸 메리를 되살릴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녀의 유일한 사진, 그녀와의 마지막 연결고리, 내 부주의로 잃어버렸다. 그것 없이는 그녀를 소환할 수 없다. 이 좌절감이 나를 괴롭히지만 이어지는 후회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불멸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다. 내 분노는 내가 소중히 여겼던 모든 것을 일그러뜨렸다. 가족의 사랑은 차가운 증오로 변했고 그들의 얼굴에는 이제 허무한, 허무와 분노만 남았다. 나는 가족을 보호하려 했지만 그들을 끝없는 원한과 증오의 구렁텅이로 밀어넣었다. 이제 모든 것이 늦었다. 그들의 고통을 지울 수 없다. 다만 그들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고 이를 충족시켜야만 그들이 안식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내 주술로 되살아난 가족들에게 진심으로 미안하다. 내가 여러분을 괴물로 만들었다. 이 편지를 발견한 누군가 있다면 제발 내가 이루지 못한 소원을 완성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음. 위, 위, 아래, 위? 스위치 같은데? 사 번은 여기였죠? 오, 랜턴. 오. 오! 뭔가 꽂혀있어. 이거는 잠깐만요. 이거 저 가져갈게요. 올라타서 도끼. 오케이. 무기 하나 더 얻었어. 어, 뭐 더 없죠? 내려가자. 오. 유리문? 깨트릴 도구가 필요하다? 아, 잠깐만. 도끼로 부셔야 되나? 오, 됐다, 됐다, 됐다. 으아. 으아! 오, 이 함정을 피해서 가라는 거죠? 으아.
엄마야! 뭐야 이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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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 근데 얘네 왜 나, 나 공격 안 해? 뭐야? 잡았어. 후, Get out of here. 여기서 당장 나가. 으. 그들의 요구가 충족될 때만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그러니까 얘네 가족을 전부 다 속물시켜라 이 말이죠? 어? 잠깐만. 이거는 위, 위, 아래, 위. 아, 진짜 싫어. 이 글을 읽고 있다면 뒤를 돌아보지 마세요. 아, 이거다. 이공, 이공이오, 일공. 됐다. 아, 오 번 열쇠. 아, 아, 진짜. 내 자리에 숫자 자물쇠로 풀 수 있나요? 어... 아, 이거 그거다. 베이스볼 게임. 사일구칠. 뭐야, 아니야? 그래? 삼, 삼일구이. 아유. 아니야? 뭐지? <laughs> 일단 일하고 구는 무조건 맞고 이하고 육은 아니야. 삼, 삼일구칠? 아, 잠깐만. 칠이 마지막에 오면 안 돼. 삼일칠 칠구?
아닌데? 아, 잠깐만. 일이 두 번째에 있으면 안 돼. 잠깐만. 삼칠일구? 아, 아, 진짜. 와, 총 드디어 얻었다. 그리고 이거 부수려면 도구가 필요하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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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의 구슬? 일단 오 번 문을 찾아야 되죠? 오 번 문 이거 아니야? 으아! 이거 헤드샷 판정은 없고 무조건 네 발로 죽, 죽여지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돼? 밖, 밖으로 나가야 되나? 아, 아! 으아. 또 내가 못하는 거 나왔다. 오, 오, 뭐야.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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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gasps> 계단이 내려왔다. 계단이 아니죠. 사다리? <laughs> 여기 위에 사진이 한 장 있어. 여기다가 두고 됐다. 메리의 사진. 짚라인을 타고 내려와. 내려와서 내 금속판 좀 찾아줄래? 찬장 어딘가에 있을 거야. 화장지. 여기다 쓰는 거였구나. 감사합니다. 성경.
메리가 너무 그리워. 메리의 사진? 헉, 꽃, 꽃 피는 거 봐. 내 돋보기 어디 있어? 여기 있습니다. 내 십자가를 돌려줘. 십자가. 모든 요구를 충족한 후에 여기로 오세요. 목욕할 비누 좀 줄 수 있겠어? 여기요. 천장에 아무것도 없던데? 아, 됐어. 여기. 다 했죠? 그리고 얘한테 마법 구슬을 가져와. 지하실에 숨겨져 있어. 여기 있습니다. 이미 가져왔죠. 인생은 짧습니다. 모두 아야마! 모두 죽은 이들이 평안히 쉬기를 바랍니다. 살아있는 이들이 삶을 즐기길 바랍니다. 당신이 해주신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행운을 빕니다. 됐어? 나 이제 나가면 돼? 집에 가자. 저주받은 저택을 떠나며 그곳에서 겪은 무거운 시련은 여전히 마음에 남아있었지만 동시에 그것이 준 교훈도 깊이 새겨졌습니다. 윌 스미스 씨가 죽음 속에서도 안식을 찾을 수 있도록 도운 것은 작지만 의미 있는 행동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가 종종 당연하게 여기는 소중한 관계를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인생은 덧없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은 매우 소중합니다. 무관심이 오해로 인해 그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제 가족을 돌아보며 과거의 갈등이 얼마나 사소한 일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다툼, 거리감, 침묵. 이 모든 것은 우리들, 우리를 묶는 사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번 경험은 인내와 이해, 그리고 살아있는 동안 소중한 사람들을 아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더 무거운 마음이지만 더 지혜로운 마음으로 스미스 가족의 평화를 위해 조용히 기도했고 곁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히 하겠다고 맹세했습니다. 앞으로의 길은 음흠. 끝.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laughs> 어, 뭔가 약간 별거 없었지만 엔딩을 좀 화려하게 장식한 그런 느낌? <laughs> 아, 그래도 나쁘진 않았다. 음.